고대 동양의 X파일이자 인류 최고의 판타지 지리서, 산해경. 이 기이한 책은 단순한 신화집이라기엔 너무나 구체적이고 지리서라기엔 터무니없이 환상적이다. 누군가는 이를 고대의 동물사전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잊혀진 문명의 세계지도라 주장한다. 산해경이 품고 있는 매혹적인 비밀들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산해경의 페이지를 넘기면 유전공학 실험실을 방불케 하는 하이브리드 생명체들이 쏟아져 나온다. 이것들을 단순한 상상의 산물로 치부하기엔 묘사가 소름 돋을 정도로 정교하다. 우리가 익히 아는 구미호의 원형이 바로 이곳에 있다. 청구산에 사는 이 짐승은 여우 형상의 꼬리가 아홉이며 어린아이 목소리를 낸다. 사람을 잡아먹지만 역으로 이 고기를 먹으면 요사스러운 기운에 홀리지 않는다는 기묘한 처방까지 곁들여져 있다. 종산의 신인 초금은 더욱 압도적이다. 사람의 얼굴에 뱀의 몸을 한 붉은 용으로 그가 눈을 뜨면 낮이 되고 감으면 밤이 된다. 입김을 불면 겨울이 오고 들이마시면 여름이 된다는 묘사는 마치 고대인이 목격한 기후조절 장치나 초자연적 현상을 의인화한 듯한 느낌을 준다. 붉은 자루 같기도 하고 불타는 덩어리 같기도 한 이 괴물은 얼굴도 눈, 코, 입도 없지만 춤추고 노래한다. 이는 우주 탄생 이전의 카오스, 즉 혼돈 그 자체를 형상화한 것으로 해석되기도 한다. 산해경을 단순한 괴물 도감으로만 본다면 오산이다. 이 책의 진짜 묘미는 바로 지리적 미스터리에 있다. 일부 학자들은 산해경이 고대 중국을 넘어 아메리카 대륙, 심지어 전 세계를 측량한 기록이라고 주장한다. 산해경, 동산경에 묘사된 거대한 협곡과 강줄기의 흐름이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 및 콜로라도 강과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동쪽 끝 해가 뜨는 거대한 나무, 부상이 멕시코 지역의 고대 신목신앙과 연결된다는 설도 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인류는 우리가 아는 역사보다 훨씬 이전부터 대양을 횡단하며 교류했다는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 산해경은 어쩌면 잃어버린 초고대 문명의 항해 일지일지도 모른다. 이 난해한 책을 해독하는 중요한 열쇠 중 하나는 그림이다. 본래 산해경은 글이 아니라 그림이 먼저 존재했고 후대 사람들이 그 그림을 보고 글경을 덧붙였다는 설이 유력하다. 즉, 텍스트는 원본 그림의 캡션에 불과했다는 것이다. 그 안타깝게도 원본 그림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지금 우리가 보는 삽화들은 명나라 이후 후대인들이 상상력을 동원해 복원한 것이다. 원본 그림이 남아 있었다면 우리는 텍스트의 모화 속에 숨겨진 고대의 실체를 훨씬 명확하게 마주할 수 있었을 것이다. 글자가 발명되기 전 혹은 글자보다 이미지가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던 시대의 유산인 셈이다. 흥미롭게도 산해경에는 우리 민족의 고대 국가나 지명으로 추정되는 흔적들이 발견된다. 산해경 해내북경에는 조선이 열양의 동쪽, 바다의 북쪽, 산의 남쪽에 있다는 구절이 명확히 등장한다. 이는 고조선의 실제와 위치를 가늠하게 하는 귀중한 사료다. 동방에 예의 바른 군자들이 사는 나라가 있으며 이들은 무궁화를 사랑하고 호랑이를 부린다는 묘사는 우리의 건국 신화 및 정서와 깊게 맞닿아 있다. 이처럼 산해경은 중원의 기록이면서도 동시에 중원 밖, 즉 오랑캐라 불렸던 주변부 세계에 대해 의외의 존중과 호기심을 담고 있다. 산해경은 어쩌면 중심이 아닌 변방의 시선으로 세계를 다시 보게 만드는 전복의 서일지도 모른다.